예, 안녕하세요. 오야스 빵대입니다. 계속 뭐 이렇게 논란이 많은데, 뭐, 특혜, 논, 특혜 어찌저찌고, 특혜는 맞잖아요. 일반인이면은 누가, 쉽게 제가 다쳤어봐야 누가 헬기로 이송해 주니까 말이 안 되는 거죠. 그거는. 예, 무슨 말씀이냐면은, 어, 이게 모르겠어요. 뭐 무슨 막 자작극이니 아니네, 뭐가 어쩌네 저쩌네, 그러한 판국인데 헬기 이송 논란이 좀 불거졌어요. 어, 당연히 논란이 될 수밖에 없죠. 아, 무슨 말씀이냐면 쉽게 쉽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러분. 자, 무슨 자, 그 피습 일월 이일 날 뭐, 뭐 피습 사건이 있는데 뭐 부산대병원에서 헬기를 타고 서울대병원 이송을 했대. 우린 그렇게 언론에서 그렇게 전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일반 사람들은 참 부산대병원은 뭐 그런 수술도 못 하는 것 같다. 그러니까 서울대병원을 가는 것 같다. 그렇게 느껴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잖아요, 여러분. 누구나 다 그렇게 의아하게 생각할 거 아니에요. 예? 그렇게 생각한 판국에 뭐 브리핑을 했어요. 그 다음 날인가 그 다음 날인가 어느 소리가 뭐 어, 이거는 어, 아무나 할 수 없는 수술이고 그러기 때문에 전문가가 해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어, 부산대병원 요청을 우리는 받아들였다. 그러니까 부산대병원에서는 아 이, 이게 뭔 소리냐? 우리는 우리가 수술하려고 했다. 이송, 이송하지 말라고 했다. 근데 본인이 서울대병원으로 어, 가서 해야겠다 해야겠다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말릴 수는 없었다. 그랬어요. 그래서 그게 또 어, 근데 여기서 문제가 뭐가 되냐면 일반 사람 같아서는 본인이 지, 직접 움직여야 하는데 헬기를 타고 갔다는 거죠. 어, 그게 특혜지 뭐야. 무슨 말씀이냐면은 자, 아주 쉽게 쉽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러분. 어, 제가 비었어. 이제 꼬매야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수술, 응? 쉽게 해서 수술을 해야 돼. 근데 어, 이제 자, 피는 멈췄어 일단. 예? 피가 멈췄어. 이제 수술을 하려고 해. 어, 저, 저 잠시만요. 저 여기서 안 하고 그냥 서울대병원에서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부산대에서는 이제 그럴 거 아니에요. 아, 안 된다. 이게 지금 피가 멈췄지만은 어, 막 이송이 되는 과정에서 또 피가 계속 또 나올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수술이 들어가야 한다. 아니 그래도 그냥 서울대병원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아 그러시냐 그러면은 본인 직접 가시면 된다고. 예 알겠습니다 하고 가야 하는 거라 이거예요. 쉽게 쉽게 설명을 하는 거예요. 응? 그러잖아요. 그러나 헬기로 이송을 해서 그게 특혜지 뭐요.
여러분, 깎아본 소리를 하고 있네. 자, 무슨 말씀이냐면은, 자, 헬, 헬기를 어, 일일구 헬기를 어떨 때 이송을 하는 거예요. 만약에 부산대병원에서 내가 지금 죽게 생겼는데 여기 수술 못해. 그럴 때 서, 그럴 때 서울로 가는 거죠, 여러분. 어? 서울대병원 할 수밖에 없어. 그럼 거기에서 해야 한다고. 헬기로 옮겨야 한다고. 그럴 상황이라든지 아니면은, 아니면은 헬기란 것은 뭐 산속, 어, 구급차가 들어갈 수가 없어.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예? 그리고 막 산으로 막 하고 막 몇십 분 걸려. 그럴 때 헬기로 이송을 하는 거라든지, 차가 막혔어. 차가 사고 나가지고 우리가 갈 수가 없어. 구급대가. 야, 저쪽에서도 마찬가지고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그럴 때 헬기로 이송을 해야죠, 여러분. 그러잖아요, 여러분. 예, 참고만 해주시면 합니다. 거기까지만 얘기하겠습니다. 음, 어, 굵어질 수밖에 없죠, 이게. 어? 왜 그러냐면은, 어? 만약에 저, 저였으면은, 만약에 저, 저 같은 일반 사람이었으면은 욕 얻어먹거나 아니면은 그냥 가시라고 했겠죠. 어? 그렇게 고집부를 뗐으면은 그러잖아요. 근데 어, 거대 야당이란 타이틀, 민주당이란 타이틀, 국회의원 타이틀로 그냥 헬기로 이송한 거 아니에요. 어? 아니면 직접, 어? 지인들 차로 이송했어야 하는 건데, 참고해 주시면 그러잖아요. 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 당연히 논란이 불거질 수밖에 없죠, 여러분. 음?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예, 참고해 주시기. 이게 모르겠어요, 저는. 어, 어떤 데는 어디 쪽에서는 자작극이라고 하기도 하고, 어떤 그 말도 또 일리도 있는 것 같고. 근데 어, 어디 가나 다 좀 뭐 자작극 같다고 하는 데가 많아요. 어, 우리 동네만 해도 뭐 어머니도 뭐 얘기하는데 다 그런 소리 한다고 하더만요. 예, 참고만 해주시면 합니다. 아, 그러잖아요. 어떻게 해야 하는데. 오, 이재명이, 오, 불당에서, 오, 어떻게 다, 너무 불쌍 민주당 지지하겠구나. 그렇게 하면 그건 아니잖아요, 여러분. 네, 참고만 해주시면 그렇다 말씀드리고요. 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한다. 어, 또 제 생각이라든지 또 뭐 무슨, 어, 정부라든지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어, 참고해 주시면 그렇다. 예. 감사합니다. 오야스 빵 됐습니다. 음.